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자, 액세스프로토콜 오늘 새벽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기존의 1.4원대, 5원대에서 2.5원대까지 올라가고 현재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상승이 나온 이유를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 여기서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내려갈지 파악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우선 오늘 액세스 프로토콜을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사가 조금씩 나왔습니다. 액세스프로토콜 베트남 파트너십으로 아시아 시장을 공략한다라고 7월 1일 기사가 발표됐었고, 6월 초에도 액세스프로토콜 관련된 호재성 재료들이 조금씩 나와줬는데, 이 거래소 상장, 지금 액세스 프로토콜이 해외 아시아 쪽, 동아시아부터 시작해서 동남아시아 쪽으로 시장을 넓혀가고 있다라고 나왔는데, 과연 그것 때문에 상승이 나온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들로 상승이 나온 건지 걱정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 더 이상 걱정 고민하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액세스프로토콜 관련해서 모든 재료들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선 정말로 신규 거래소 상장과 동아시아, 동남아시아 쪽으로 시장의 범위를 넓히면서 상승이 나온 건지 트위터 공식 재단의 자료들 찾아본 결과 따로 나오진 않았고요. 또 액세스프로토콜 공식 홈페이지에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은 이슈들이 있긴 했지만 구체적으로 동남아시아 그 상장 때문에 더 크게 상승이 나온 건 아닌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제가 직접 이 액세스프로토콜 재단이 준비하고 있던 자료들 다 정리를 해봤는데, 자, 이 부분 보시게 되면 현재 액세스프로토콜 매물이 요만큼 풀려있고 요만큼은 지금 lockup이 되어 있는 상태지만 앞으로 곧 lockup이 지금 한 60% 조금 넘게 70% 조금 안 되는 이 물량만큼 풀려있고 나머지 물량이 아직 풀리지 않았다라는 건 더 큰 상승을 보여주기 직전이다. 지금 이 재단 VC들이 많은 재료를 갖고 있는데 정확하게 언제 풀리게 될 것인지, 또 추가적으로 나온 재단의 숨겨진 진실, 액세스프로토콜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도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재단의 기밀 자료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해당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만 보시면 더 이상 액세스 프로토콜에 대해서 찾아보실 필요도 없을 만큼 완벽하게 자료 준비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도 삭제되고 채널도 삭제될 수 있다라고 해서 고민 끝에 해당대로 어떻게 전달해드리지 고민하다가 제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딱 액세스 프로토콜이니까 액세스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순서대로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드리기로 했으니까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료 받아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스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 많이 나와 있고, 특히 업비트라는 대형 거래소 상장과 엄청난 자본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근거들이 있기 때문에 해당 자료들을 필두로 언제 어디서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 위반으로 문자로 전달해 드릴 수밖에 없다 라는 걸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서 미치겠다 하시는 분들, 저 또한 2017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바닥부터 마이너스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기어 올라왔는데, 제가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게 현재는 많은 수익을 보고 있지만 아, 정말 멘토가 있었으면 좋았겠다, 길잡이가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직접 멘토 길잡이, 사실 마이너스 손실 많이 볼 때 여기서 하나만 바꾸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도 나고, 여기서 또 한 단계 step up 하게 되면 조금만 바꾸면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저는 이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직접 제가 멘토 길잡이가 되어드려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니까 액세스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시면 저 또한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성장할 수 있고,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많이 혼란스럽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을 극복할 수 있을 만한 초특급 이벤트도 준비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10,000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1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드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는 290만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9,000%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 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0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4,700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 초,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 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되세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